어, 공직 또는 정치 영역에 우리 정치인들 여기 몇 분 계신데 이 정치인이나 공직자나 비슷한데 하자면 일이 끝이 없고 안 하자면은 거의 안 해도 됩니다. 그게 공직이거든요. 정말 하자면 끝이 없어요. 아마 여러분 죽을 때까지 해도 다 못 끝낼걸요, 아마. 민원이 전국, 전국으로 따지면 뭐 한 이삼천만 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 하나씩 다 해결하려도 보통 일이 아니죠. 근데 끝이 없어요. 거의 무한하죠. 그런데 안 하자고 하면 너무 많기 때문에 안 하나 하나 비슷하다고 생각되죠. 평균적으로 따지면. 안 해도 별로 표시가 안 나요. 누구나 따라 쇼나 좀 하고 힘센 사람한테 좀 이렇게 선 좀 대놓고 어디 영향력 있는 데서 좀 홍보 좀 잘하고 하면 뭐 별로 차이가 없죠. 그런데 하느냐 안 하냐에 따라서 끝없는 일을 한번 열심히 한번 해치워 보겠다고 하는 공직자가 있는 조직하고 어차피 하나 안 하나 똑같은데 뭐 술이나 한잔하고 친구나 사귀면서 즐겁게 인생 한번 살아보자, 누려보자, 놀아보자, 이렇게 한 경우 세상은 정조 때의 조선과 선조 때 조선처럼 정말 천양지차가 되죠. 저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기업들도 보면요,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상품을 똑같은 인력을 가지고 똑같은 조건에서 시작을 하는데 어딘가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을 하고 어딘가는 망해버리죠. 동네 조그만한 구멍가게도 똑같아요. 동네 조그만한 구멍가게를 해도 결국은 그 경영하는 주인의 마인드, 그래서 지나갈 때 걸레 들고 하나씩 닦아 이런 사람하고 시간만 나면 놀러 가는 사람하고 흥망이 결정이 되죠. 처음엔 차이 별로 안 나요. 미세한 차이죠. 더하기를 해나가는 사람이냐 빼기를 해가는 사람이냐, 이게 결국 시간이 지나면 축적이 돼가지고 흥하거나 망하거나 둘 중에 하나로 아주 극약, 극단적으로 갈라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우리 국민들이 볼 때는 엄청난 고관 대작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아닌 척 하시는데. 에, 에, 우리 국민들이나 보통 사람들이 보면 그래요. 엄청나게 높은 사람이고 엄청나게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정말 자, 쳐다보기도 쉽지 않은 대단한 사람들이죠. 대단한 사람 맞아요. 여러분들 손에 누군가의 목숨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냐 저렇게 하냐, 여러분들은 아, 책상에서 고민하다가 보고서 올라오고 보고다 하, 에이 이렇게 그냥 해버릴 수도 있지만 이 하나의 결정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 인생이 걸려있고 어떤 사업, 사람들은 사업의 흥망이 걸려있고 어떤 사람은 가족들 또는 본인의 목숨이 걸려있습니다. 어, 우리가 민원이라고 하는 것을 참 수없이 많이 접하게 되는데 이제 하다 보면 내성이 생기죠. 근데 자리가 높아지고 고위직이 되면 될수록 더 많은 영향력을 가지지만 더 많은 사람을 접하게 되고 더 무감각해질 가능성이 높죠. 어, 그런데 여러분들의 결정 또는 공직자는 누구도 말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 저는 매우 두려운 생각을 가지고 예를 들면 판단을 하거나 보고를 받거나 합니다. 내 이 판단과 결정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 누군가가 내 이 결정으로 죽을 사람이 살아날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사람이 죽지 않을까? 제가 노동부 장관과 우리 각료 여러분들을 불러서 공개적으로 방송을 켜놓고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일하다 죽을 수 있냐라고 한마디씩 하면 누군가는 조금은 조심할 거고 누군가는 야 이러다 처벌받는 거 아니야? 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야 돈 벌자고 우리가 이러면 되나? 남의 가정을 파괴하면 되겠나? 라고 생각해서 개, 개과천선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하여튼 선한 변화가 있겠죠. 그러면 일 년에 육칠백 명씩 죽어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오륙백 명으로 줄어들면 한 백 명 정도는 목숨을 건지는 겁니다. 말 한마디에, 행동 하나에. 이거보다 훨씬 더 큰 것도 많죠. 예를 들면 한미통상협상. 제가 진짜 머리 빠진 이빨, 이빨이 흔들려가지고 사실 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가만히 있는 가만히 줄 알고 말이에요. 말을 하면 악영향을 주니까 말을 안 한 거예요. 그러나 말 안 하는 와중에 오리가 물살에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우아한 자태로 있지만 물 밑에서는 얼마나 생 난립니까? 우리 가까이 있는 참모분들은 알지요. 우리가 얼마나 노심초사하면서 정말 무슨 뭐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하여튼 그것도 좁게 보면 우리 기업들의 해외 시장에 관한 얘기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부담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그 결정 하나하나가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저는 지금 이 상황, 대한민국이 저는 흥망의 기로에 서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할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어, 계속 플러스 성장 발전의 길을 갈 거냐. 물론 그 각도는 많이 떨어지고 있죠. 아니면 아예 퇴행 그 길을 갈 거냐. 이 그래프가 상향할지 하향으로 전환해버릴지 저는 그 분기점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도 매우 그 중요한 변곡점에 저와 함께 서 계신 거죠. 여러분들 손에 대한민국의 운명이 크게 보면 대한민국의 역사가 달려있고 작게 좁게 보면 누군가의 목숨이 달려있다.